빵빠라빵빵빵빵 빵신입니다. 빵거들 안녕하세요. 자, 대박 소식이 있어서 전해드립니다. 지금 쿠모탑 하면서 유저들이 가장 바라는 거는 요 유니크와 슈퍼 에픽 장비를 파밍으로 얻는 걸 텐데요. 지난번 쿠모탑 개발자 라이브에서도 개발자분들이 어, 유저들의 그러한 요청과 바램을 잘 알고 있다고 얘기를 하시면서 슈퍼 에픽과 유니크 장비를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 시스템을 좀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만들어 보겠다고 했습니다. 그런데 아주 빠르게 그 부분을 적용을 시켜줬습니다. 어, 이번 주 업데이트 내용이 있는 건 아니고요. 다음 주에 있는 업데이트인데요. 바로 코코방울의 축복 시스템이라고 해요. 축복 포인트가 차면은 다음 플레이 시 확정적으로 코코방울이 찾아온다고 하고요. 그때 코코방울로부터 얻는 그 상자에서는 슈퍼 에픽 등급 이상의 장비가 무조건 최소 한 개는 보장이 된다고 합니다. 이 축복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레이드 티켓 소모 시에 기본적으로 축복 포인트가 충전이 된다고 하고요. 결과 화면에서 획득한 트로피를 통해서 추가로 이 축복 포인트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이렇게 되면은 금메달을 받기 위한 경쟁이 좀 더 치열해질 것 같네요. 그리고 또 여기서 야, 박수칠 만한 또 내용이 있는데요. 이 업데이트 전까지 레이드 모드 삼 단계, 사 단계에서 사용한 레이드 티켓의 누적 개수에 따라서 랜덤 장비 묶음 슈퍼 에픽 유니크를 지급한다고 합니다. 이 얘기는 지금까지 레이드 삼, 사 단계에서 소진한 레이드 티켓에 대한 보상을 또 해준다는 얘긴데요. 와, dev가 진짜 갓겜의 길을 걸으려고 아주 작정을 한 것 같아요. 유저들의 반응과 요구를 바로 즉각 즉각 이렇게 반영을 해주네요. 자, 지금 설명드린 거는 다음 주 업데이트 되는 내용이고요. 이번 주에도 또 굉장히 유저 친화적인 업데이트가 몇 개 됐어요. 레이드 모드에서 빵신도 이거 평소에 좀 약간 불만이었는데 이 트로피를 삼백 개까지밖에 모을 수가 없었어요. 한도가 정해져 있었거든요. 지금 화면 보시면 여기 삼백칠십 개 찍혀 있죠. 이제는 삼백 개 이상까지 이 트로피를 적립을 할 수 있고요. 아예 제한이 없습니다. 그리고 또 예전에는 이 상자를, 트로피 상자를 하루에 세 개까지밖에 열 수가 없었어요. 이십사 시간에 한 개씩 충전이 가능했고요. 다이아까지 사용하면은 최대 세 개까지 충전이 가능했는데요. 자, 이제는 여섯 시간에 한 개씩 그리고 최대 일곱 개까지 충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요 레이드 관련해서는 빵신도 약간 이 트로피에 대한 동기부여가 좀 떨어진다 싶었는데 요것도 바로 개선을 해줬네요. 그리고 또 오늘 업데이트된 내용들을 살펴보면요. 챕터 이의 하드 모드가 이번에 새롭게 나왔고요. 그리고 약간 뜬금없는데 픽업 캐릭터가 갑자기 튀어나왔습니다. <laughs> 다크초코 쿠키인데요. 요 다크초코 쿠키는 상식 쿠키로도 있었거든요. 그런데 좀 더 뽑기 쉽게 하기 위해서인지 다크초코 쿠키가 이번에 픽업 쿠키로 추가됐어요. 아마도 이번에 업데이트된 신규 보스, 신규 레이드 보스가 요 바나콩인데 이 바나콩 레이드 보스의 추천 속성이 어둠과 바람이어가지고 그래서 어둠 속성인 요 다크초코가 픽업으로 나온 것 같아요. 다음 주에 이 레몬 제스트 신규 쿠키가 나오기도 하는데요. 근데 그것보다도 슈퍼 에픽과 유니크 장비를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 이 코코방울의 축복 시스템이 정말 기다려지네요. 자, dev가 계속 이렇게 해서 유저들의 가려운 곳을 팍팍 긁어주는 갓겜의 행보를 계속해서 걸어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방송에서 만나요. 빵빵!